박진영 씨처럼 사실 히트곡을 많이 낸 분석적인 프로듀서들이 할 수 있는 과오가, 좋니란 노래는 흔히 말하는 구십 년대 발라드거든요.
이 장르가 사실 사라졌어요.
예. 아, 사라졌다니까. 예.
대중음악 시장에서 사라진 장르를 지금 살린 거예요.
예, 예, 예. 그렇죠. 제가 분석하고 이걸 대박 터트려야지 했으면 이 곡을 아마 안 썼을 거예요. 이 곡 아마 평생 제 하드에 있었을 거예요. 후배가 곡을 가져오면 이 사이드, 이 사이드 여덟 가지 면에서 다 만족시켜야 되는 게 아니고 한 가지라도 삐죽하게 멋있는 게 있으면 전 냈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생각보다 대중 여러분도 그렇게 분석적으로 듣지 않거든요. 지금 던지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근데 가벼운 마케팅으로. 네, 그게 중요하죠.
아, 정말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사건이었고 또 형이랑 여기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더 생각을 많이 아 정말 많이 생각을 하게 되네요.
네. 약간 아님 말고 정신도 좀 있어야 돼요.
예.
<laughs> 아님 말고 정신이 확실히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이거 좋니는 기획이 아니고 그냥 저한테 운 좋게 온 거죠.